네, 이번에는 텍스트 박스에 이어서 한번 콤보박스라는 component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일단 도구 상자에서 이렇게 콤보박스를 drag and drop해서 한번 추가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콤보박스라는 거 마치 모습은 저희가 앞에서 살펴봤던 텍스트 박스랑 거의 유사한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콤보박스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오른쪽 부분에 아래쪽 화살표가 하나, 아래 방향 화살표가 하나 있죠. 콤보박스 같은 경우에는 목록을 선택을 해서 누르면은 이렇게 오른쪽 화살표 누르면은 아래 부분으로 목록이 미리 저희가 추가해 놓은 아이템들에 대한 목록이 표시가 되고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component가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 콤보박스가 있네요. 이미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debug mode냐 릴리즈냐 구성 관리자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NECPU 구성 관리자 이렇게 무언가 선택을 할 수가 있죠. 자, 또 콤보박스가 이제 존재할 만한 게 뭐가 있냐 한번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있네요. 백그라운드 컬러를 눌러보면은 이게 콤보박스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떤 아이템을 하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도 한번 직접 만들려고 하는 프로그램의 콤보박스를 사용을 해볼 건데, 일단 저희가 기본적으로 drag and drop을 통해서 콤보박스를 추가를 하면은, 네, 이런 식으로 지금은 아이템이 다 비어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콤보박스를 추가를 했을 때 우리가 이 콤보박스에 어떠한 아이템이 추가가 될 건가를 미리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전에 제작 과정에서 등록을 해 주어야 됩니다. 현재는 아무런 아이템 리스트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콤보박스, 현재 이 콤보박스에는 속성에 items라는 역시 컬렉션이 있죠. 이 items를 선택을 하고 오른쪽 부분에 이렇게 점점점 눌러보면은 저희가 앞에서 텍스트 박스에 autocomplete source를 등록을 했을 때처럼 마찬가지로 미리 어떤 선택지를 추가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주식으로 따지면 현재가, 시장가, 그 다음에 최우선 매도가, 이런 식으로 뭔가 선택지를 추가를 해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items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엔터를 이용해서 아이템을 미리 등록을 할 건데 제가 네 개를 미리 한번 등록을 해봤어요. 이 items 속성에다가 컬렉션을 추가를 한 후에 프로그램을 시작해 보면은 이렇게 콤보박스에 아이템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 사용자가 어떤 아이템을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미리 아이템을 등록을 할 수 있는 component가 바로 이 콤보박스가 되는데요. 이제 콤보박스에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미리 속성 items 컬렉션에다가 추가하는 방법이 있고 역시 소스 코드에서 등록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거를 제거를 하고 소스 코드에서 등록을 할 때는 역시 저희가 변수, 이 객체 변수를 이용해서 접근을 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제가 임의로 price combo box라고 한번 변수명을 지어 볼게요. 일단은 저희가 price combo box라고 등록을 해준 이후에 자, 앞에서 저희가 텍스트 박스의 auto complete 모드에 auto complete custom source를 이런 식으로 어떤 컬렉션을 만들어서 등록해 줬던 거와 비슷하게 콤보박스에도 아이템을 추가를 할 수가 있는데 우선은 initialize component 미리 호출이 된 이후에 변수에 접근을 해야겠죠. 그래서 price combobox 점 items라는 게 있습니다. 자, 속성에 items가 있죠. 여기에 이런 식으로 items가 있는 것처럼 그래서 저희가 price combobox 점 items 점 add라는 method를 이용해서 선택지를 하나씩 하나씩 등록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가, 자, 여러 개의 호출을 해주면 되겠죠. 뭐 시장가, 최우선 매도가 이런 식으로 어떤 목적에 맞춰서 저희가 콤보박스에 items를 추가할 때는 콤보박스 객체 주소점 items 점 add method를 이용해서 string 값으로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프로그램을 시작해서 콤보박스를 눌렀을 때 이런 식으로 미리 등록한 아이템 목록이 콤보박스 리스트에 보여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콤보박스에 있는 아이템이 사용자가 선택한 이후에 선택한 이후에 선택지에 대한 정보를 받아오는 방법이 있는데 저희가 텍스트 박스를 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버튼을 눌렀을 때 그 순간에 사용자가 선택한 아이템 항목을 항목의 뭐 이름을 받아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앞에서 했던 버튼을 이용해서 버튼을 하나 추가를 해주고, 자, 버튼 텍스트는 버튼 삼이라고 해볼까요? 버튼 삼. 자, 이런 식으로 버튼을 추가해 줄 수가 있고, 버튼의 변수를 자, 세 번째 third 세 번째 버튼이다. 그래서 세 번째 버튼을 눌렀을 때도 역시 이벤트를 버튼 클릭, 이거 앞에서 했던 버튼 이벤트죠. 마찬가지로 버튼 underbar click method를 추가를 해주고 클릭 속성에 자, third 버튼 클릭 이렇게 등록을 해주면 되고, 맞죠? 여기 지금 플러스라고 돼 있으니까 플러스 는으로 바꿔줘야 네, 잘 정상적으로 등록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버튼 클릭 이벤트가 호출됐을 때 밑에다가 else if를 하나 더 추가를 해줘서 만약에 sender equals third 버튼에 의해서 이 버튼 클릭이 호출이 됐을 때 저희가 이제 이 버튼 삼을 누르면은 현재 price combo box에 사용자가 선택한 어떤 값을 받고 받아오고 싶다. 이럴 때는 price combo box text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input 위에서 텍스트 박스 사용을 했죠. 이 텍스트 박스에서 값을 가져올 때랑 마찬가지로 현재 price combo box에 선택된 어떤 값을 받아올 때 string text는 price combo box text로 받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message box show 해서 텍스트를 출력을 해볼 수가 있겠죠. 변수에 저장된 price combo box에 입력된 텍스트를. 자, 이 상태로 시작을 해서 처음에는 선택지가 비어 있으니까 버튼 삼을 누르면 공백이 출력이 되겠지만 이후에 이렇게 콤보박스에 사용자가 선택한 아이템을 버튼 삼을 눌러서 이렇게 텍스트 속성을 통해서 받아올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우리가 근데 이렇게 값을 직접 선택을 한 이후에 버튼을 눌렀을 때 가져오는 방법도 있지만 콤보박스 같은 경우에 또 자주 사용하, 사용을 하는 이벤트가 있는데, 사용자가 어떤 리스트, 콤보박스 목록에 있는 하나의 아이템을 선택을 했을 때, 그리고 선택된 아이템이 다른 아이템으로 변경됐을 때, 이런 식으로 뭔가 사용자가 새로운 선택을 했을 때에 대한 이벤트를 받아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현재가인데 시장가로 바뀌었다, 뭐 시장가였는데 최우선 매수가로 바뀌었다, 이런 식으로 뭔가 사용자가 어떤 선택을, 새로운 선택을 했을 때에 대한 이벤트가 많이 사용이 되는데, 이 콤보 박스에 현재 위에서 했던 것처럼 제가 클릭 버튼은 버튼을 눌렀을 때에 대한 이벤트가 있었죠. 클릭이라는. 네, combo box에는 우리가 selec, selection에 관련된 선택된, 그래서 selection 뭐 change가 있고, 자, 어떤 게 있나 볼까요? 이벤트 method가 이 번개 표시로 되어 있다고 했죠. 그래서 selected index나 selected value가 바뀌었을 때에 대한 이벤트를 처리를 해줄 수가 있어요. 사용자가 combo box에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를 새롭게 선택을 했다. 그래서 selected index, selected index라는 거는 순서죠. 순서가 변경되었을 때, 또한 selected value changed 하면은 선택된 값이 변경이 되었을 때, 그래서 값이 변경이 되었느냐, 인덱스가 변경이 되었느냐, 사실 뭐 두 개 다 같은 의미로 쓸 수가 있죠. 근데 만약에 동일한 값이 다른 인덱스에 있을 때는 값이 변경됐을 때에 대한 이벤트는 호출이 되지 않을 거고, 뭐 다른 selection 이벤트가 있을까요? selected, 그쵸, selected 이 두 가지를 이용을 하면 되는데, 그냥 selected index가 변경이 됐을 때에 대한 이벤트로 한번 처리를 해볼게요. 그래서 price combo box selected index change, 버튼 클릭 이벤트처럼 우리가 이벤트를 하나 더 등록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selected 그냥 combo box method를 하나 밑에다 정의를 해줘야겠죠. 새로운 method private void, 저는 combo box underbar selected index changed라고 한번 method 이름을 지어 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 파라미터는 sender, 두 번째 파라미터는 event args. 이렇게 버튼 클릭과 동일하게 두 개의 파라미터, 이벤트 method니까 이벤트 method는 항상 첫 번째 object 타입을 받아줘야 되고, 두 번째는 event args 클래스 객체 변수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combo box selected index change 이벤트 method를 이렇게 selected combo box에 selected index changed라는 이벤트 속성에다가 method를 등록을 해주시면은 사용자가 combo box에 있는 아이템을 변경했을 때, 선택을 다른 인덱스로 선택을 했을 때마다 이 combo box selected index changed라는 method가 호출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만약에 이 이벤트 method가 price combo box 아이템 선택에 의해서 호출이 되었을 때, 그럼 현재 선택된 현재 선택된 combo box의 아이템 인덱스를 출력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selected index 이런 식으로 selected index는 반환 형식이 int니까 int index는, 그러고 나서 콘솔로 한번 어떤 아이템이 선택이 됐는가, 몇 번째 인덱스가 선택이 됐는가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selected index는 땡땡 인덱스를 콘솔로 출력을 해보면, 자, 현재는 저희가 아무런 선택을 안 했기 때문에 이 콤보박스 selected index changed라는 이벤트 method가 호출이 안 됐습니다. 근데 자, 이제 아이템을 한번 선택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selected index 영 번째 아이템이 선택이 됐기 때문에 이 이벤트 method가 호출이 된 거죠. 다시 시장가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selected index 시장가가 일 번 인덱스니까 위에서부터 영, 일, 이, 삼, 사죠. 네 번째 거 영, 일, 이, 삼, 삼 번 인덱스 아이템을 누르면 이렇게 결국에는 아이템을 선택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버튼을 누르지 않더라도 이 combo box의 아이템 선택할 때마다 이벤트를 받아서 처리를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사용자가 어떤 combo box의 아이템 선택 시에 method를 selected index changed라는 이벤트 method 속성에다가 등록을 해주시면은 아이템, 해당하는 combo box의 아이템을 선택할 때마다 이 이벤트 method가 호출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만약에 사용자가 어떤 combo box를 선택을 했을 때 어떤 다른 처리를 해주고 싶다, 그럴 때마다 이 이벤트 method 내에 해당하는 코드를 구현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 selected index changed라는 이벤트 method에 대한 응용을 한번 예시를 해보면 색깔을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빨강, 파랑, 노랑, 초록이라고 이렇게 콤보박스 아이템을 변경을 해주고, 저희가 이 아이템을 누를 때마다 해당하는 색깔로 이 버튼의 배경 색깔을 한번 바꿔볼게요. 자, 우선은 이렇게 아이템을 등록을 해주고 현재 선택된 아이템의 값을 받아올 수가 있겠죠. 물론 인덱스를 받아, 받아올 수도 있겠지만, 자, price combo box 점 텍스트를 이용해서 현재 선택된 자, 인덱스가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이 텍스트를 이용해서 현재 선택된 아이템의 string 값을 받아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string color는, 자, 이렇게 칼라는 해보면 이 칼라는 아이템을 예를 들어서 노란색을 선택을 하면 price combo box의 텍스트는 노랑으로 변경이 되겠죠. 그리고 초록을 선택을 하면 price combo box의 텍스트는 초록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if문이나 뭐 스위치문을 이용해서 예를 들어서 if 칼라가 color equals 빨강이라면 뭐 switch case를 이용해도 되겠지만 저희가 간단하게 if, else if를 이용해서 자, 이 ComboBox selected index change가 호출이 됐는데 현재 호출이 됐을 때 price combo box의 텍스트가 빨강이다. 그러면 이 third 버튼에 third 버튼에 그냥 텍스트 칼라만 한번 바꿔볼게요. for color는 color red로 바꿔주고, 그쵸? Else if color equals 빨강이 아니라 자, 위에 파랑이면 파랑이면 third 버튼에 for color를 color blue, 똑같이 else if color equals 이 칼라라는 변수는 이 selected index changed가 호출됐을 때의 price combo box의 텍스트 값을 읽어오는 겁니다. color equals 노랑이다. 그러면 third 버튼의 for color를 color yellow로, 마지막으로 else if color equals 초록이다. 그러면 third 버튼에 for color를 color green으로 설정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상태로 한번 실행을 해서 어떻게 동작을 하는가 뭐 확인을 해볼게요. 우선은 빨강, 파랑, 노랑, 초록으로 우리가 price combo box의 items add를 변경을 해줬더니 이 아이템의 목록이 바뀌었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면 자, 파랑 일 번 인덱스죠. 영 번, 일 번. 일 번 인덱스를 선택한 순간 이 ComboBox selected index changed method가 호출이 되면서 현재 price combo box의 텍스트를 읽어서 칼라라는 string 변수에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칼라의 값이 만약에 빨강, 파랑, 노랑, 초록 중에 파랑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else if color.equals가 파랑이 호출이 되면서 third button for color가 color.blue로 바뀌었죠. 자, 그럼 빨강을 선택해 보면 이렇게 버튼의 for color가 빨강으로 변경이 됐고요. 노랑, 초록, 노랑, 다시 초록, 파랑 이런 식으로 콤보박스 선택 changed, index changed 이벤트에 따라서 이 이벤트 method 내에서 다른 component의 어떤 상태를 변경을 시켜주는 형태로 응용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콤보박스는 selected 어떤 항목을 추가하고 해당하는 항목에 대한 변경 이벤트가 호출이 되었을 때 우리가 어떤 원하는 처리를 할 수 있다 라는 사실을 하나씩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